217,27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넵튠입니다. 넵튠, 은. 는 2012년 1월 설립된 동사는 대신 밸런스 제 1호 기업인 수목자과의 합병을 통하여 2017년 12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된 동사의 주력 사업 분야는 모바일 게임의 제작으로 플랫폼별로는 모바일 게임에 속하고 장르별로는 캐주얼 게임 및 퍼즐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음 적극적인 M&A를 통해서 다양한 장르의 라인업을 확보하고 있으며 종속 회사는 소셜 카지노 게임 Moba. 아웃피지 퍼즐, 디펜스 장르 등을 개발 및 서비스함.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모바일 게임 개발 및 서비스업을 연위하는 업체로 캐주얼 게임 및 퍼즐 게임, 시뮬레이션 게임 등을 개발하고 있음 대시 적극적인 M&A를 통해 다양한 장르의 라인업을 확보하고 있으며 종속기업은 소셜 카지노 게임, MOBA, 아 p 피 디펜스 장르 등을 개발하여 서비스 중임 대시 자체 개발 캐주얼 게임인 사천성 시리즈와 함께 소셜 카지노 게임, 전략 기반의 서바이벌 게임인 이터널 리턴, 구, 영원 회귀, 블랙 서바이벌 등을 서비스하고 있음 재무 대시 소셜 카지노 게임의 역성장에도 자회사를 통한 신작 모바일 게임 출시. 광고 대행업을 연위하는 adx 플러스의 연결 편입 등으로 전년 대비 큰 폭의 매출 성장 시현 대쉬큰 폭의 매출 신장으로 영업 비용 역시 증가하여 전년 대비 영업 손실 규모 확대 금융 자산 관련 금융 수지 저하 등으로 법인세 수익 발생에도 순이익 적자 전환 대쉬 블랙 서바이벌 ip를 활용한 방치형 모바일 게임 출시 pc 온라인 게임 이터널 리턴의 정식 서비스 자회사를 통한 신작 모바일 게임 출시 등 라인업 확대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2023년 8월 18일 기준 장마감 넵튠의 시가 총액은 3,553억 원입니다. 시가 총액은 기업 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넵튠의 시가 총액 순위는 코스닥 209위입니다. 넵튠의 상장 주식수는 4,650만 6,928주입니다. 넵튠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1주입니다. 넵튠의 퍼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퍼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퍼은 마52.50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에 연간 실적을 보면 퍼운 마이너스 2.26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4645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8631원을 보여주었으며 p b a 은 1.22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2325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 b a 과와 BPS는 각각 0.88배 8,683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87억원 마이너스 246억원, 마이너스 287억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쉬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438번지억원, 698억원, 마이너스 1705억원입니다. 넵튠의 재물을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비율을 보면 12번지 28%이고 유보율은 1663.78%입니다. 부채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04.50이며 전일 대비해서 15.35-0.61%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77.32이며 전일 대비해서 8.72-0.98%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넵튠의 2023년 8월 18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7,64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7,810원보다 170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7,908원입니다. 금일 종